지금 보시는 지도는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뉴스입니다. 글로벌 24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발가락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는 제가 먹는 천혜향인데 하나 가져왔습니다.
뭔데? 이런 거 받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오늘 너무 감사하니까 어쨌든 이렇게 급하게 부탁드렸는데.
아니, 아니. 선물은 미리 뜯어보는 게 <laughs> 나중에.
<laughs>
아니, 그게 중요한 게 그 박스 아래쪽에 뭔가 있어요.
아, 그런 거 없어요. 아, 이거.
감사합니다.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컴퓨터 필요하신데 우리 유명하신 분이긴 하지만 저희들도 매장에 운영의 룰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요거 하나만 좀 작성을 해주시면.
네.
네. 저도 하시는 거 잠깐 보기는 봤는데 인터넷 방송용으로 하신다고요?
네. 그게 계속 오전엔 괜찮다가 밤에 버퍼링이 엄청 되고 최근에 사야겠다고 결심한 게 아예 방송이 딱딱딱딱 한 10번 끊어져서 조기 종영했어요.
네. 고사양의 문제가 아니고 장시간 틀니까 열받아가 그네.
네. 아, 그래요? 노트북.
노트북 갖고 스트리밍을 12시간짜리를 하세요?
이제까지도 그랬어요.
못 버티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실업자가 돼서 예산이 <laughs> 퇴직금은 아껴 써야 되니까.
<laughs>
자, 요거만 한번 물어볼게요.
네.
그래픽카드가 들어가는 게 있고 그래픽카드가 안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근데 구독자분들이 아주 이것저것 그걸 많이 해주셨는데 그래픽카드는 꼭 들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그래픽카드가 들어가면 좋은데 뭐 용산에서 받은 게 있다고 하던데 그거 제가 볼 수 있을까요? 오케이.
보여드릴까요?
10400, 460, 8기가 2개, 1050 Ti,
근데 이게 그거에 비해 금액이 좀 많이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512, 140. 김지원님 하시는 그 영상을 봤거든요. 최소한 앞으로 1년 동안이면 좋긴 하겠는데 저 1년이라고 치고 <laughs> 아니, 어쨌든 뭐 게임이나 이런 거 일절 안 하고 이제 네, 계속 앞으로 12시간씩 돌리실 거고.
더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혀 안 해요. 네, 매일매일.
자, 그러면 사실은 그래픽카드는 안 들어가도 돼요. 그래픽카드는 순수하게 게임을 위해서, 그리고 포토샵이나 이런 것들도 아주 고사양의 포토샵을 할 때만 필요한 거거든요.
송출될 때 화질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상관은 거의 네.
아, 그러면 뭐 송출에 차이가 없다면 저는 굳이 뭐.
네. 굳이 그래픽카드는 없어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캡처보드나 이런 걸 따로 쓰는 건 아니고 그냥 OBS 하나로 그냥 돌리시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로 편집하고.
프리미어 프로로, 아, 편집!
아니, 근데 편집도 이제까지 노트북으로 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가 노트북 안에 뭐 엄청난 게 들어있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보통. 그래서 그냥 웬만한 컴퓨터면 그 정도는 다 돼 있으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그래픽카드 없이 한번 가보고 나중에 그래픽카드가 필요하시면 말씀을 하세요.
네네.
그러면 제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없어도 그렇게 정말 엄청난 못생김으로 제가 나중에 편집본을 봤을 때 <laughs> 구현되는 건 아니죠?
<laughs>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네.
그러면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쉽게 갈 수 있을 건데, 조립도 조립은 조금 <laughs>
조립도 쉬워지나요? 아, 네. 저 지금 조립이 제일 걱정이에요. 저 진짜 손 똥손인데. <laughs> 어떡하지?
<laughs> 딱 어느 컨셉인지 알겠습니다. CPU를 10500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우. 네.
CPU 쿨러는 제가 조금 신경을 쓸 건데 이쪽에 한번 12시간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 써오신 게 일반적인 이 정도 수준의 쿨러들이에요. 이 정도 수준의 쿨러인데 우리는 이거 말고 이런 거 넣을 거예요.
네. 와우.
수냉 쿨러. 얘들이 수냉이거든요. 안에 이제 액체로 물이 돌아가면서 라디에이터로 시계.
이렇게까지 아름다운 색은 안 나와도 되는데.
혹시 핑크 이런 거 좋아하세요?
아니, 저 빛 별로 필요 없어요. 이런 아름다움은 전혀 추구하지 않아요. 실용과 문제 없음.
더라고. 지금 제가 한 거는 이제 12시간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 여름철이 되면 지금 겨울에도 춥잖아요.
네.
여름이 되면은 12시간을 계속 돌리면은 아마 좀 힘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쿨러는
핑크로? 아, 화이트? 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맞춰야 돼.
개인적인 성향이라 색깔 깔맞춤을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 요새는 케이스가 옆면이 다 유리로 돼 있어요.
근데 이게 밖에서 보여요? 너무 예쁘겠다.
네, 그래서 사실은 깔맞춤을 하면 예쁘기는 해요.
아, 엄청 고민되네. 이게 가족을 생각하면 남편이 제 알바로 편집 알바를 해줘가지고 <laughs> 많은 시간 쓰기 때문에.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면 화이트로.
화이트로 하겠습니다.
네.
쿨러도 화이트로 하겠습니다.
네.
메인보드는 지금 아주 기본적인 건 알고 하시는 게 서로 좋겠다 싶어서 이제 이쪽도 인텔 계열들인데요.
네.
11세대하고 앞으로 인텔 CPU가 10세대인데 11세대로 바뀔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11세대로 호환이 되는 560 보드라는 게 있어요.
오, 네.
근데 지금 막 나오고 있는 애들이에요. 앞에 넘버링이.
네.
그래서 중요한 건 램인데 저는 8 곱하기 2를 써요. 그래서 제 생각에 8 곱하기 2만 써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반짝이는 거 할까요? 아니면 그냥 삼성 램으로 할까요?
그게 안에서 또 보이나요?
네, 보이기도 합니다.
아, 요즘 진짜 엄청나구나.
그러니까 <laughs> 요런 거 있죠.
시대가.
요거는 반짝이는 램이에요.
아니, 이게 저 아무 욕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하나씩 하다 보니까 그러면 반짝이는 거예요.
반짝이는 거 한번 해봅시다. <laughs> 반짝이.
<laughs> 저 빛 별로 필요 없어요. 이런 아름다움은 전혀 추구하지 않아요. 와, 이거 약간 보석 같네요.
이렇게 <laughs> 해놓고 나면 되게 예쁘기는 해요. 그러면은 요거는 PNY XLR 8 곱하기 2기가짜리고 SSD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네.
편집을 컴퓨터 안에서 하실 건가요? 편집할 때 용량을 어떻게 잡고 있죠?
전혀 모르겠어요.
편집도 노트북에서 하는 건 아니.
노트북에서 했어요. 그 방송 돌리던 노트북에서.
화나려고 그랬다 방금. <laughs> 지금 안에 SSD 구성은 어떻게 할지 모르시죠?
네, 그냥 전적으로.
그럼 요거를 제가 기준으로 할게요. 512짜리하고 일반 하드를 넣지는 않습니다. 일반 하드를 넣어가지고 여기서 편집을 해라는 의도인 것 같은데, 일반 하드에서 넣어서 프리미어로 편집을 하면은 체감의 속도가 굉장히 차이가 나고 특히 렌더링 할 때 많이 나죠. SSD를 요거 500기가짜리 한 개 넣고 12시간짜리 편집하진 않잖아요.
네, 그건 편집 안 해요.
그렇죠. 브이로그만 편집하죠.
네.
그러면 그 정도면은 500기가짜리 SSD 하나만 들어있어도 되거든요.
네, 브이로그는 10분짜리.
그렇죠. 그러면 완전히 끝난 건 외장하드로 빼고 빼고 해본 데서 제 생각엔 굳이 하드를 안 넣어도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
이거 반짝이는 거요?
아니 이거 말고 이거는
<laughs> 이거
저기 라 정근아, 저 하드디스크 하나 줘봐라. 1테라 4테라짜리 하나씩.
저 너무 몰라서 막 지금 화가 너무 많이 나시는 거예요?
아니야, 화 안 나요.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설마 화낼래 네가.
이게 고전적인 개념의 하드디스크.
아, 네.
예, 많이 들어보셨죠?
네, 네, 네.
다음 세대의 SSD.
진짜.
여기서 발전한 게 이거죠. NVMe라고 해가지고 훨씬 더 이건 더 메인보드에 삽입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얘가 속도는 더 빨라요. 미묘하게 이게 비싸긴 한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기는 합니다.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윈도우를 깔고 프로그램을 깔아서 돌리는 거. 그 다음에 여기다가 편집 작업까지 다 해도 괜찮지만 이거 말고 작업 공간을 따로 하는데 이거를 하드를 하나 넣을지 아니면 일반적인 SSD를 하나 넣을지, 작업의 효율성은 얘가 당연히 훨씬 높겠죠.
네. 근데 왜 이걸 추천하시는 거예요? 이것도 옵션으로?
아니, 이거 추천 안 했는데 이걸 했는데.
아, 그럼 이걸로.
예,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걸 아예 안 넣고 이것만 갖고 해도 되지 않겠냐 이 말이죠.
그럼 이렇게.
예, 이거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예, 처음에 공간을 욕심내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실제로 해보면은 그렇게 공간에 대해서는 크게 요거 한 개만.
네. 아. 네, 외장도 넣으면 되니까.
오케이, 그럼 요거 하나만 넣을게요.
네.
대원 샌디스크 울트라. 이 구성이면 사실은 파워는 한 300이나 400W 정도만 가도 되는데 300이나 400W를 넣으면 좀 섭섭해하고, 그 다음에 스트리머 같은 경우는 지금 12시간을 풀로 돌려야 되기 때문에 파워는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 거를 넣을 거예요.
오, 그렇구나.
700, 캐슬론 700, 캐슬론 700 재고 있지?
그렇구나.
네, 있습니다. 마이크로닉스에서 나오는 캐슬론 700W짜리
와, 이렇게 필요한 걸 노트북으로 했구나.
풀로 계속 돌려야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신랑분께서 뭐 게임이나 이런 걸 하시게 되면은 고성능 그래픽 카드를 넣어도 받쳐줄 수 있는.
아, 게임 안 해요.
아, 전혀 안 하세요?
전혀 안 해요.
오케이, 그럼 어쨌든 요걸로 갈게요.
<laughs> 네.
<laughs> 케이스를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지금 요런 것들이 쭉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아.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되거든요.
아, 영롱하다.
이렇게 밤에 요렇게 돼요.
이 옆에가 다
그래서 요즘은 옆이 다 유리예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마찬가지 이게 화이트, 블랙, 민트, 핑크 있습니다.
민트?
민트로 갈까요?
네.
오케이, 민트. <laughs> 저기 죄송한데 혹시 민트 초코 배스킨라빈스 민트 아니죠?
<laughs> 아니, 아직 안 먹어봤는데 민트를 색을 좋아해요.
민트 좋아하시는 거 아니죠? 민트 좋아하면 큰일 나요. DLX21 민트.
키보드 색깔도 맞출 수 있는 거죠.
그럼요. 민트. 예.
세상에.
<laughs> 키보드가 예쁜 게 있을지 일단.
저기 있는, 저기, 네.
있습니까? 한번 보시고. 이게 근데 그 지원님 공부하시는 컨셉하고 맞을지 모르겠어요. 얘들이 기본적으로 기계식이라고 해가지고 소리가 나는 쪽이거든요.
소리는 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소리가 나면 안 되잖아요.
이게 덜 나는 거죠.
그렇죠. 이런 게 덜 나는 거고, 이제 이런 기계식 키보드인데 이게 다 불이 들어오는 것들이에요.
진짜 예쁘다. 어떡해요? 정말 예쁘다.
요게 그러면은 정근아, X48에서 적축이나 갈축 한번 찾아봐봐.
소리 나도 돼요.
소리 나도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예쁜데 소리가 나면 어때요?
그러면
실용과 문제 없음.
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괜찮습니다.
네.
KM33 이거요.
한번 이게 불이 들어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사실 저를 위해서보다는 보는 분들이 너무 예쁘다.
하나. 그렇죠.
근데 이 치는 즐거움이 있겠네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타타타닥 소리 나는.
진짜 예쁘다. 요즘 진짜 많이 발전했네요.
마우스가 필요하지 않으실까요?
아, 마우스도 그냥 무선이면 사실 좋겠는데.
마우스 한번 보세요. 아, 무선.
마우스도 근데 이런 색깔이 나려면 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다 불 나오는 것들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이 안에 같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로 이렇게.
민트예요, 민트. 알겠습니다.
네. 오, 우와.
다 커버로. 이게 불이 색깔도 바뀌어요.
아, 장비 욕심 하나도 없었는데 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laughs> 괜찮죠.
네.
그럼 X48하고 KM330하고 사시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네.
민트를 원래 좋아하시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거, 색깔만 좋아하는 게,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시는 건 아니고.
네. 색깔만 좋아. 네. 네네. <laughs> 아직 안 먹어봤어요.
<laughs> 아, 근데 안 먹어보셨어요?
저 무의 상태예요. 기회가 없었어요. 근데 제가 안 먹어본 사이에 사람들이 엄청 난리가 났더라고요.
아니 무슨 독도에 사시는 것도 아니고 무슨 온 사방이 배스킨라빈스인데 기회가 없었.
그냥 원래 먹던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만 평생 먹어와서
아니 민트를 먹어볼 기회가 없었다고 하시니까 정말 당황스럽다. <laughs> 아니.
하나만 조지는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평생 다른 걸 이렇게 막.
FM대로 우리는 전에 유명한 분들이 사실은 가끔씩 오시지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막 깎아주고 유명하다 해가지고 그러면 안 돼.
저 그렇게 막 유명하지도 않아요. 저 일개 수험생이어서 불쌍한 사람은 깎아주시지 않나요?
<laughs> 아니 그렇지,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데 아니 골든벨에 나왔잖아. 골든벨에.
<laughs>
여기서 이제 조립을 직접 하실 거잖아요, 그죠?
아, 네네네.
근데 뭐 사실 조립을 해도 우리가 좀 힘들긴 한데 <laughs> 어쨌든 명목상 조립을 직접 하시니까 조립비를 빼드리도록 하고, 근데 이제 말씀드렸지만 공식적으로 저희들이 유명하신 분들이 온다고 해서 뭐 싸게 해드리고 그럴 수는 없어요.
<laughs> 네네. <laughs> 아, 예, 예.
그래서 칼같이 할 거니까 그거는 서로 이제 섭섭하더라도 좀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아, 그럼요, 네.
그러면은 요걸로 구성이 괜찮으면은 작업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오케이.
저희 구독자분들이 여기에 꼭 와서 해야 된다고 한 게 이게 다 엄청 정직한? 딱 정말
<laughs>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긴 한데.
예, 무조건 허수아비님을 찾아가야 돼요!
<laughs> 생각해 주시니까 감사하긴 하네요.
예, 그래서 한 개 정도는 그런 엉망으로 추가하셔서 금액을 더 받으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아, 그러지 않습니다.
이미 충분히 너무 차이가 나니까 원래 제가 견적 받았던 거랑.
그래픽카드가 거의 빠져서 가격이 이제 시각적으로 빠져 보인 부분도 있긴 하죠.
아,
자, 그러면 이제 슬슬 작업을 들어가도록 해볼게요.
네.
일단 컴퓨터에 대해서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모른다는 거 죄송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거, 오신다고 해가지고 조금 사전 공부를 했거든요.
아무것도 몰라요, 네.
보니까 굉장히 비슷한 부분이 있는 거, 저도 새로운 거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성격인데 보니까 그러신 것 같다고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 이제 CPU i5 이런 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자동차로 치면 그냥 K5라고 생각하면 무난하실 겁니다. 560 보드라고 하는 건데, 이제 메인보드들은 앞에 코드 갖고 거의 구분을 해요. 이제 인텔 계열로 들어가는 건데, 쿨러 하나 갖다 줄래? 흰색 다크 플래시 거로 3열로 흰색으로 하나 갖다 줘. 거기서 옆에 뜯어가지고 라 기본 세팅 좀 해줘. 아, 비닐 한번 뜯어보세요. 그거 되게 날카롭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꾸 빼서 요 위에다 올려놓으시면 될 거예요. 뭐 특별하게 조심할 건 없는데 맨손으로 아시겠지만 소금기가 묻어 있기 때문에 맨손만 조금 조심하시면 돼요.
신기하다. 네.
CPU 뜯으실게요. 요게 CPU. <laughs> 컴퓨터 조립을 해보신 적이 당연히 없는 게 당연하죠, 그죠?
한 번도 없어요. 네. 허수아비님 추천을 받았을 때 진짜 완전 와서 한번 무조건 내가 해보고 싶다고 생각해서.
그렇죠. 해보죠. 자, 이제 요거는 기본 쿨러예요.
네.
얘는 우리는 안 쓸 거예요. 자, 빼보세요.
아.
요거 쏙 빼면 빠져요. 자, 이거 잠시 놔두고. CPU가 열을 굉장히 많이 할 건데 요게 기본 쿨러예요. 지금 우리 직원들이 세팅하는 게 수냉 쿨러거든요. 여기 큰 팬이 3개가 박힐 거예요.
차이가 엄청나네요.
그렇죠. 이거 하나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5시간, 6시간씩 스트리밍으로 돌리면 열이 올라갈 거예요. 이불로 좀 수냉 쿨러로 들어가 봤습니다. 여기가 접지인데 여기는 닿으면 안 돼요. 십자가 되어 있잖아요. 여기 그대로 들어갈 거거든요.
네. 네.
장갑을 벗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거는.
아유.
<laughs> 여기 이렇게 하면 딱 열리거든요. 자, 제가 다시 잠궈.
네. 저 이 안에 넣는 건가요?
그렇죠. 이거를 잠가보세요.
너무 멋지다.
이거부터 먼저 한번 열어보세요.
아름답다.
옆으로 싹.
근데 소금기가 들어가면 안 된다면서요.
뭐 어쩔 수 없잖아. <laughs> 싹 올리시고 위로 천천히 올리세요. 끝까지. 하고 왼손으로 또 위로 올리. 뚜껑 완전히, 예, 뚜껑이 완전히 올라가야 돼요.
이걸로요?
그 다음에 CPU를 뜯는데 뜯기 전에 보여드릴게요. 요 금색 부분은 조심해가지고 여기를 보면은 아래쪽에 홈이 두 개가 있거든요. 이 홈이 두 개가 맞춰서 그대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조금 조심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 핀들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CPU를 한 번에 안 놓고 우리 연습할 CPU 하나 갖다 줘봐. CPU하고 보자.
이거 그냥 놔주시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laughs> 직접 해야 돼.
<laughs>
연습할 보드랑 CPU나 중고 보드.
저 진짜 엄청난 똥손이라서 연습을 100번 해도 안 될 텐데요.
아, 저랑 같이 하면은 괜찮아요. 한번 꺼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장갑을 벗어야 돼요. 여기는 장갑이 손이 민감해야 되기 때문에 자, 잡고, 자, 여기 연습이라고 치고 여기 위에다 그대로 한번 놔봅니다.
이거요.
그렇지.
들어서요?
빼내갖고 그대로 그대로 들어가야 돼. 균일하게 놔야 돼. 이게 넣을 때 그렇죠.
움직이면 안 되는 거네요.
정확하게 한 번에 들어가야지 삐딱하게 들어가갖고 문질러거나 하면 이 핀이 정말 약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아니면 한쪽이 먼저 들어가거나 하면 이쪽이 짓눌러 버려요. 정확하게 한 번만 더 정확하게 바닥에.
핀셋으로 넣으면 안 돼요?
아니지, 미끄러지죠. <laughs> 정확하게 딱 되죠?
안 되는데.
네 개가 동시에 힘이 딱 그대로 들어가야 돼. 그런 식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왼쪽이 먼저 닿았죠, 그죠? 자, 바로 들어갑니다, 이제.
손이 덜덜 떨리는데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이거 제가 제발 넣어주세요.
아니야.
아니요, 제발 넣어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잡고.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전혀. 자, 천천히, 천천히 내 기둥이를 맞춰가지고.
여기 다 손 닿으면 안 되죠?
닿아도 괜찮습니다. 괜찮다고 생각, 괜찮아요.
여기는 괜찮아요?
그 해로가 없어서 천천히 내 기둥이를 정확하게. 괜찮아요. <laughs> 정확해요. 그대로 내려가시면 돼요. 자, 살 나와.
됐죠. 들어갔잖아. 잘 들어갔죠. 지원님 보고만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컴퓨터 조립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게 딱 제대로 된 교부제예요. 이렇게 발발발 떼는 사람이.
아, <laughs> 발발발.
자, 이걸 떼내겠습니다. 탁 쳐서 제껴서 떼내시면 돼요.
네.
플라스틱 분리가 되는 거예요. 분리가 되죠, 그죠? 그다음 플라스틱 빼내고 다시 원래 상태로 해보세요.
네.
원래 상태 제가 이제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멈치에 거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여기 쭉 내려오면 멈치가 들어가죠.
네.
그래서 요게 요 밑으로 다시 쏙 들어가야 돼요.
네.
자, 근데 이게 중간에 탁 놓잖아요, 그죠? 그러면 옛날 어릴 때 딱지치기 하듯이 탁 튕겨가지고 CPU가 텅 튕겨 올라 버려요. 한 번에 그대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튕겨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 걸쇠로 들어가요. 그렇지.
아.
자, 이게 이제 CPU. 그 다음에 요 SSD가 여기 들어갈 거예요. 이 SSD라는 것도 열이 굉장히 많이 나는 거거든요.
음.
방열판으로 해가지고 SSD 열을 얘가 대신 먹어주는 거죠. 요 나사 두 개를 한번 해제를 한번 해보세요. 의자 드릴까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풀리죠. 왼쪽이 푸는 건데 일반적으로.
<laughs>
<laughs> 이렇게 그 자리에 놔주시고, 할 때 정말 이거 보드는 안 찍으셔야 돼요. 보드 찍으시는 분들 가끔 있어요. 보드 찍으면 네, 맞습니다. 그 다음 이걸 덜어내세요. 이게 판때기를 떼내고, 아니요, 그거는 뭐 크게 문제 없습니다.
이것도 혹시 이렇게
그건 뭐 대충 해도 안 부서집니다. 이제 NVMe를 빼낼게요.
4시간 걸리는 거 아니죠?
<laughs> 오늘 토요일인데 4시간 걸리면은 우리 직원들 그대로 빼내서 여기 보시면 한번 꺼내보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 <laughs> 네.
뭐 손이 조금 묻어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물론 제가 하면 더 빠르지만 아시는 게 더 좋으니까.
네네.
요거 있죠. 요 금박 부분이 이쪽에서 보시면 요 홈 있죠.
네.
요 홈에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한 30도 정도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뜨잖아요.
음. 네.
그대로 누르는 거예요. 누르면 그냥 튀어 올라오잖아요.
음. 네.
근데 아까 우리가 나사를 뺐잖아요. 나사를 가지고 여기하고 여기를 채워주면 되는 거죠.
누르는구나. 네.
자, 이거 분해를 할게요.
아, 이거는 이렇게 해도 돼요?
네, 괜찮습니다. 뭐 메모리 크게 그쪽은
아, 꽉
조금 더 위로 각도를 조금 더 들어주세요. 그 정도 그러지면 돈 한번 더 내야지 뭐.
부러지면. 아, 네.
자, 그렇게 됐습니다. 눌러보세요. 잠깐 삐 해가지고 이걸 떼내야 되는 거죠.
이거는
같아요.
이게 이렇게인가요?
그렇죠. 글자 위아래 모양으로. 제가 안 도와드릴 거니까 혼자서 채우겠습니다.
아, 왜요, 왜요, 왜요?
아니 뭐 이거는 고장나는 것 쪽하고 크게 상관이 없는 거라.
네.
해보고 신랑한테 가서 큰 소리 쳐야지. 이 안 해봤지. <laughs>
<laughs>
아, 진짜 살짝 긴장하신 것 같아.
저 지금 손이 너무 떨려요. 이거 그래도 엄청 섬세한 기계인데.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지는.
아, 그래요?
<laughs> 된다고.
진짜 작아졌다.
네.
SSD는 뭐의 약자예요?
Solid State Drive. 모를 줄 알았어.
<laughs>
<laughs> 2번과 4번에 꼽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이거 한번 꺼내보세요. 홈에 보시면 홈이 위치가 미묘하게 정중앙이 아니고 한쪽으로 치우쳐 있죠. 그죠? 여기도 보면은 중간에 멈치가 한쪽으로 치우쳐 있어요.
네.
자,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양쪽이 멈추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한쪽만 멈추거든요. 이렇게 제껴가지고 찰칵 소리가 나죠.
오, 오.
안 빠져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2번하고 4번에다가 결착을 하겠습니다.
네.
찰칵 아까처럼 시원한 소리가 안 났잖아요. 그죠? 이게 위에 안 잠겼죠.
네.
제대로 박히면 아까처럼 시원한 찰칵하는 <laughs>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한쪽을 먼저 넣으려고 하지 말고 동시에 탁 들어가야 찰칵.
됐나요? 동시에
그러면 저절로 멈추가 저절로 닫혀요.
이렇게까지 여러 번 넣으면 이 기계가 멀쩡한가요?
그러니까 한 번에 잘해야지. 봐봐, 한쪽에 먼저 넣는다. 안 들어갔잖아. <laughs>
나 울고 싶어.
자, 이렇게 이렇게까지 들어가.
<laughs> 왜 안 되지?
그러니까 이걸 힘을 주실 때 너무 위에서 하면은 무게중심이 위로 와가지고 옆으로 확 제껴지는 수가 있어요. 요거 하나 제가 넣게 하나만 넣어보세요.
네. 아니.
그렇지. 이쪽 안쪽 안 들어갔죠. 됐어요. 소리 났죠, 그죠?
네.
자, 제일 어려운 건 끝났어요. 이게 메인보드 이해되셨죠?
끝났어요?
이제 수냉 쿨러는 조금 힘드니까 수냉 우리 직원들이 좀 도와드릴게요.
네.
메인보드를 컴퓨터 케이스 안에 집어넣어야 돼요.
네.
요거 장갑 끼셨죠? 이게 저도 몇 번 비웠거든요. IO 패널이라고 해가지고 뒤에 노출이 되면은 섭섭하니까 여기 뒤에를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살짝 휘었는데 괜찮나요?
예, 원래 휘어갖고 이제 밀면은 요 모양으로, 요 모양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아. <laughs> 네. 아, 네.
많이들 보셨죠, 그죠?
네.
그대로 들어가서 딸깍딸깍딸깍딸깍 하면서 저 이제 여기 들어갈 거예요.
도대체 어디서요?
여기.
아.
이것도 아주 기분 좋고 경쾌하게 딸깍딸깍 들리는 느낌이 들 거예요.
아니, 아니요. 전혀 기분이 좋을 수가 없는데요?
<laughs>
<laughs> 잘해야 되는데? 네, 됐는데요?
의외로 한 번만에 돼버렸네. 자, 저 메인보드가 들어갈 거예요.
<laughs> 네.
메인보드가 여기를 들고 그대로.
이 뒷면도 손이 닿으면 안 되는 건가요?
뭐 가급적이면 안 닿으면 좋긴 합니다만, 뭐 그래도 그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 홀들 있죠? 이 홀들이 여기 튀어나와 있는 스탠드에다, 아니 90도 오른쪽으로.
뒤집어요?
그게 맞죠?
그래서 어떻게...
그대로 들어가세요.
여기 뾰족한데요?
어디가 뾰족해?
밑에가? 이게 다 뾰족한데 이거를...
그렇죠. 거기에 이 구멍 있죠? 그 구멍이 만나는 거예요.
여기요? 아.
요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야, 너 위치 안 맞췄는데? 여기 하나 안 맞췄잖아. 맨 끝에.
사실 테스트 해본 겁니다.
<laughs> M보드잖아.
아닙니다.
이 구멍들이 이 기둥에 그대로 만나가지고 조금 이따 나사로 쪼아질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구멍을 잘 한번 맞춰보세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끝에 두 개가 여기에 두 개 이렇게 여기도 아, 세 개.
여기. 그렇지, 그렇죠. 세 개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laughs>
<laughs> 어떡하지?
아, 내가 너무 겁을 준 것 같아. 웬만해서는 안 부서져요.
아, 그래요?
예.
손이 절대 닿으면 안 돼.
아니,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그랬구나. 손 닿아도 돼요. 괜찮아요. 뒤로 확 밀어 넣습니다. 잘 안 맞아지죠?
아, 근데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았습니다. 맞았습니다. 그렇지. 맞으면 딱 기분 좋게 딱 맞죠, 그죠?
그러네요. 네.
딱 기분 좋게 맞죠?
다 맞아.
그렇죠, 그렇죠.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메인보드를 이제 결착을 해야 되는데, 여기 나사 중에 보면은 메인보드를 할 때는 이렇게 위에 테두리가 있는 비행접시처럼 생긴 거, 요걸 8개를 준비하겠습니다.
아하.
그래서 한번 챙겨보세요. 8개를. 그래서 자, 저한테 하나만 줘보세요. 뭐 바닥에 놔도 되겠네, 나사를.
아, 괜찮습니다.
자, 아니야, 직접 조립할 거니까.
아, 그래요? 이게 마음이 편한데 보조하는 게.
<laughs> 자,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나사를 잡고 삐뚤하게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 한번 싹 잡아보세요.
네.
힘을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저랑 같이 느껴볼게요. 처음 감아줘 보세요. 더, 더, 더.
걸렸어요.
자, 조금 더 감습니다. 좋습니다. 딱 지금 이 느낌. 여기서 더 세게 하면은 메인보드에 힘을 줘서 크랙을 주고, 더 약하게 하면 흔들려요. 8개를 다 채웁니다.
네. 아니에요?
저기, 그거는, 거긴 아닌데, <laughs> 그거 풀어야지. 큰일 났어.
큰일 났어요?
아니, 큰일 난 건 아닌데, 요거는 CPU 쿨러를 박는 구멍이고, 아까 우리 홀 맞췄잖아요. 그죠? <laughs> 야, 저건, <laughs> 네, CPU, 여기, 요런 구멍들.
아하.
여기. 구멍이 딱 다르죠, 그죠? 아, 여기에 채울 생각을 할 수도 있겠구나. 아,
아, 무슨 말씀인지 이제 알았어요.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셔야 되겠다.
제가 너무 힘들게 해서 <laughs> 저로 가 커피 마시.
아니, 금방은 되게 당황했다. 아, 거기도 나사를 채울 수가 있구나 하는 거를.
이게 여기죠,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아까 CPU 체결할 때하고는 또 조금 다른 면모로.
<laughs> 아, 이제 조금 긴장이 풀려서.
그렇죠, 그렇죠. 그럼 수냉 쿨러 한번 달아볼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수냉 쿨러는 우리 직원들이 할게요. 요거는 조금 빡시니까.
네. 네.
이거 좀 해줘, 잠깐. 직원들 원래 토요일은 5시 퇴근인데 퇴근 못해서 미안하죠.
괜찮아요? 이거 안 쓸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떡해요. 너무 미안하죠.
근데 크게 미안 안 해도 되는 이유가 있긴 있는데, 여자친구 있는 직원은 아까 <laughs> 4시에 퇴근을 야야야야 했고, 이 친구들은 여자친구가 없어서 아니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왜요? <laughs>
가도 돼요? 저도 가도 돼요?
제가 언뜻 보긴 했는데 12시간을 공부하는 비결이 저혈압이라서 쉽게 흥분하지 않는 성격이라 그냥 간다고 저도 이제 봤는데, 그거 말고 진짜로 12시간이 다 집중이 되나요?
공부가 잘 안 되시잖아요?
네.
그러면 유튜브를 켜놓고 스트리밍을 하면서 공부를 하시잖아요?
네.
구독자분들이 시퍼렇게 눈을 뜨고 계속 감시하고 계시기 때문에 <laughs> 절대 딴짓을 할 수가 없어요.
아, 장치를 만드는 거구나.
네, 어쩔 수 없이 하게 돼요. 하기 싫은 순간에도 딴짓 하려다가도 또 그러면 바로 혹시 지금 지원님 무슨 공부하시나요? 이렇게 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되게 좋은 효과를 봤거든요.
그렇지.
만약에 공부 안 될 때 가족들한테 저 유튜브 공부 채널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일단 다 보세요.
아,
<laughs> 이렇게 하고 보면 정말로 정말로 도움이 돼요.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제 의도로 해야죠. 남이 시켜서 하는 거 말고 스스로 이제 정말 공부를 해보겠다. 단 10명만 있어도 엄청 마음에 책임감이 생겨요.
보니까 기본적으로 한 500분 이상 보고 있더라고요.
네, 하루 종일. 근데 저 말고 500분도 12시간씩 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할 수도 있겠다. 같이 켜놓고 심심하면 한 번씩 채팅했다가 또 자기 공부하고.
네네네. 네. 그 시간표대로 같이 해요. 쉬는 시간에 같이 쉬고.
좋은 영향력이 될 수도 있겠.
엄청 좋은 영향. 공부하고 싶으세요? 이거 이제 다 그만 접고 공부를 하시는 건가요?
아니, <laughs> 그럴 수는 없지. <laughs> 서로 가는 방향이 다른데, 그렇게 되면 여기 우리 직원들.
<laughs> 네.
<laughs> 지금은 이제 스트리밍 하시니까 나중에 이제 합격하시고 학생을 하면서도 유튜브를 또 하실 거잖아요.
<laughs> 그때도 공부해야 되니까 뭐 비슷하게 하겠죠.
그때, 비슷한 걸로. 브이로그나 다른 것도 하셔야 되잖아요.
그쵸. 그런 것도 하고. 스트리밍이 최고예요.
그렇죠. 편집 안 해도 되니까. <laughs> 맞아.
네.
그렇지.
<laughs> 짜라란.
<laughs> 네, 고장 안 나고 잘 써야 될 건데.
진짜 예뻐요. 진짜. 어디가 문제구나를 제가 알아내서 고칠 수는 없겠죠?
옛날에 비해서 굉장히 초기 불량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그럼 제가 지금 아까 꽂을 때도 다 잘 꽂아서 된 거라는 거죠?
그렇죠. 잘하셨어요.
<laughs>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잘 사용하시고, 아닙니다.
많이 도와주셔서.
잘 사용하시고, 시험 잘 치시고요.
네, 제가 어떻게든 도움이 되게 일하러 한번.
아, 예. 와서 주말에 아르바이트도 한번 해주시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도 퇴근하자. 오케이.
아, 너무 좋다.
예쁘죠?
진짜 예뻐요.
중에 제일 리액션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직업이 리액션이에요, 사실.
<laughs> 여기 앉아, 여기서 보시면 더 예뻐요.
와, 진짜 예쁘다. 세상이 이렇게 많이 변했네요. 정말 몰랐어요.